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집트를 떠나서 네겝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는 아내를 데리고서 모든 소유를 가지고 이집트를 떠납니다. 조카 롯도 그와 함께 갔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우리가 이전 본문에서 확인을 해보면 네겝에서 내려가는 아브라함은 발견하게 되는데 어, 롯이 함께 갔는지에 대해서는 이야기해주지 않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집트에서 벌어졌던 일들에 대해서 어, 이 롯이 거기에 함께 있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또는 롯이 아무런 역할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죠. 그러면 이 롯이 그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그 가족 가운데 어, 이 위기에 처해져 있는 상황들을 어, 이 뚫고 나가는 데 있어서 어떤 역할도 하지 않았다면 어, 지금 롯과 아브라함 사이는 조금씩 벌어지고 있는 중인지도 모릅니다. 아브라함은 집짐승과 은과 금이 많은 큰 부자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겝에서는 얼마 살지 않고 그곳을 떠나서 이곳 저곳으로 떠돌아다니다가 베델 부근에 이르게 됩니다. 어, 그곳은 베델과 아이 사이에 있는 예전에 장막을 치고 살던 곳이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곳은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아브라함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를 드리게 되죠. 어, 이것으로써 이집트에서 있었던 이야기가 마무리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것처럼 네겝까지 내려가면서 아브라함은 분명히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었는데 어, 그 이후에 이집트 어디에서도 예배를 드렸다 하는 이야기는 등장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다시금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등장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어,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그래서 어, 생존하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발버둥 쳤던 아브라함이 어, 이곳에서 다시금 어, 하나님을 향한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 새롭게 갱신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다니는 롯에게도 양떼와 소떼와 장막이 따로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떻게 롯이 이 양떼와 소떼와 장막을 따로 얻게 되었는지에 대해서는 이야기해주지 않죠. 아, 하지만 분명히 같이 살 수 없을 정도로 재산이 많았다라고 하는 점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아브라함이 얻은 것을 롯에게 상당 부분 나누어주고 서로가 또 자기의 영역들을 지키면서 성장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 땅은 그들이 함께 머물기에는 좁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두 사람만 있었던 게 아니라 가나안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도 살고 있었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보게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어, 서로가 부딪히고 갈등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집짐승을 치는 목자들과 롯의 집짐승을 치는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롯이 지금 따로 떨어져 나가려고 하는 듯한 분위기, 어, 이 분위기가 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자녀가 롯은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점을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부분에서도 그 땅에는 가나안 사람들, 브리스 사람들, 그리고 아브라함과 롯 이렇게 서로 섞여가는 과정에서 도무지 이 땅이 지금은 내 땅으로 여겨지지 않는 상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 본문 가운데서 하나님의 약속은 어느 것 하나도 제대로 성취된 것처럼 느껴지지 않을 만한 상황인 거죠. 아브라함은 롯에게 이야기합니다. 너와 나 사이에, 그리고 너의 목자들과 나의 목자들 사이에 어떠한 다툼도 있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한 핏줄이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보는 앞에 땅이 얼마든지 있으니 따로 떨어져서 살자. 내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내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 어쩌면 지금 이 가족의 아버지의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 이 족, 그야말로 이 족장, 가문의 수장으로서의 아브라함이 선택권을 롯에게 주고 있는 것은 아주 대단히 관대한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자기가 선택해서 주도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아브라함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내어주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롯의 이 어, 선택을 우리가 살펴보면 아브라함이 이렇게 관대한 모습과는 좀 다른 모습을 발견하게 되죠. 어, 롯이 멀리 바라보니 요단 온 들판이 소알에 이르기까지 물이 넉넉한 것이 마치 주님의 동산과도 같고 에덴과 같이 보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준, 이집트 땅과도 같았다. 아직 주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기 전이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곳이 얼마나 아름답고 풍요로운 땅이었는가를 어, 지금 보고 있는 롯을 어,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이 여기에서 이 바라보다라고 하는 어, 이 단어를 좀 어, 잘 살펴보면 이 단어가 가지는 의미 자체가 아주 자세히 어, 열정적으로 어, 살펴봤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열정적으로 살펴보는 어, 이 롯의 모습을 보면 절대 손해보지 않을 선택을 하려고 하는 모습과 닮아 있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되죠. 그래서 롯은 지금 에덴과 같은 이집트 땅과 같은 곳이 정말 내가 살만한 곳인지, 내가 더 큰 부자가 될 수 있을 만한 선택이 맞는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면밀하게 열정적으로 조사하고 살펴보고 그것을 바라봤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롯은 요단의 온 들판을 가지기로 하고 동쪽으로 그렇게 떠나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선택이 완전히 갈라지게 되는데, 어, 여기에 요단 온 들판을 가지기로 했다라고 하는 것은 어, 약속의 땅을 벗어나는 어, 곳이에요. 어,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가나안 땅을 벗어나는 지역이기 때문에 어, 하나님의 약속과는 좀 상관없는 곳을 향하여서 어, 나아가는 거죠. 그리고 방향성 자체도 지금 동쪽으로 떠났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이 동쪽으로 떠난이라고 하는 의미를 생각할 때 우리가 에덴의 이 출입구가 동쪽으로 나아져 있죠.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도 동쪽으로 지금 나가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래서 롯이 그렇게도 자세하고 면밀하게 열정적으로 살펴본 결과가 약속으로부터 부정적인 공간을 향해서 나아가는 이미지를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서 살고 롯은 평지 여러 성읍을 돌아다니면서 살다가 소돔 가까이에 이르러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소돔 사람들은 악했고 주님을 거슬러서 온갖 죄를 짓고 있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주님을 거슬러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얼굴 앞에서라고 그렇게 표현이 될 텐데, 그 말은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약속의 땅을 지금 벗어나고 있는 장소잖아요. 소돔과 고모라라고 하는 곳이 지금 가나안을 벗어나 있는 요단 지역이에요. 그런데 이곳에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있었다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 안에서만 주권을 활용하시는 것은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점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곳이 어느 곳이든지 이 죄를 짓는 땅을 선택해서는 안 되었던 거예요. 롯이 아브라함을 떠나간 뒤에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 있는 곳에서 눈을 크게 뜨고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을 보아라. 네 눈에 보이는 이 모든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아주 주겠다. 이렇게 선언하고 계세요. 어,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계속 지적하고 있는 것처럼 롯이 아브라함을 떠나갔다면 이제 아버지의 집과 관련되어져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진 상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완전히 단독자죠.
단독자로서 어, 이 아들이 없는 상태, 자녀가 없는 상태에 완전히 외롭고 홀로 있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이 땅은 지금 어, 가나안 사람, 브리스 사람들이 여전히 살고 있는 공간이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땅도 아직 자기의 것이라고 말할 만한 상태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경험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 약속을 미리 주시는 것을 어, 우리가 살펴보게 되죠. 어, 그것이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주실 걸로 믿고 움직이는 아브라함을 다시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너의 자손을 땅의 먼지처럼 셀 수 없이 많아지게 하겠다. 누구든지 땅의 먼지를 셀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너의 자손을 셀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주노니 너는 가서 길이로도 걸어보고 너비로도 걸어보아라. 종횡으로 다니면서 그 땅을 밟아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외에 랍비 문헌들, 이 전설들도 살펴보면 아브라함은 지금 여기에서 중부 지역 가장 높은 산에 올라가서 어, 이 모든 부분들을 다 살펴봤다라고 하는 어, 전설이 등장하기도 하고요. 어, 여기에서 헤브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정말 그 가나안에 있는 모든 땅들을 다 살펴본 후에 이 헤브론으로 어, 갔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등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여기에서 어, 지금 아브라함은 어, 걷고 밟는 것이 강조되고 있어요. 어, 걷고 밟는 것이 강조되는 이유는 뭐냐면 그 당시에 이 소유권을 어, 주장하는 방식이 이 걷고 밟는 것이었기 때문이다라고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 말은 뭐냐면 어, 왕들도 일정 기간 동안에 또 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여기가 바로 내가 다스리는 땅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언하기 위해서 그 땅을 밟는 행위를 했다고 해요. 어, 그런 일들을 지금 아브라함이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 그곳에 이방인들이 살고 있을지라도 어, 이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소유를 어, 허락하신 곳이다 라고 하는 것을 지금 주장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아브라함은 장막을 거두어서 헤브론의 마므레 곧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으로 가서 거기에서 살게 됩니다. 거기에서도 그는 주님께 제단을 쌓아서 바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어, 예배로 이야기가 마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아직 아무것도 얻은 것이 없고 확실히 이루어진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어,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순종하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예배와 순종을 통해서 약속이 바로 자신에게 주신 것임을 재확인하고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나가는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롯은 분명히 자기가 보기 좋은 것을 선택하고 그리로 감으로써 잘못된 선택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후에 살펴보게 됩니다. 우리도 어쩌면 마찬가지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도 생존을 위해서라고 하는 그런 핑계 안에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 가장 좋은 것을 면밀하게 살펴보고 조사하고 열정적으로 그것을 선택하기 위해 노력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아주 단순한 순종과 예배입니다. 그 순종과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열정적으로 살펴보는 그 가장 좋은 것보다도 더 좋은 것을 우리에게 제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가 진짜 참되게 선택하고 따라가야 하는 모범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우리가 그 순종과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가장 좋은 것을 누리는 삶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게 우리가 철저한 순종과 예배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가장 좋은 것을 얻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의 눈에 보기 좋은 것이 아니라 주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것을 우리의 삶에 허락해 주시길 간절히 구하오니 그렇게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좋은 것들 허락해 주시길 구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